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나인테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이제 금일 기준 자, 오 퍼센트에 준하는 상승세를 자 보여주고 있는데, 자, 구간의 일봉을 보시면은 자, 오늘자로 아래 꼬리를 엄청나게 길게 만들어줬기 때문에 자, 바닥 확인은 끝났다. 다시 한번 더 이 고점을 높여갈 가능성이 더 높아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가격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셔야 되는 저희 테마도 말씀을 드릴 건데, 저희 내용들 말씀드리기 앞서서 정말로 중요한 내용 먼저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백 퍼센트 무료로 자, 종가 베팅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왜 이렇게 종가를 챙겨가야 되는지 그 이유를 여러분들께 좀 말씀해 드릴 건데, 자, 옆에 보시는 게 우리나라 증시의 차트입니다. 자, 코스피 차트인데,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과 관련이 있습니다. 자, 물론 오늘자로 우리나라 증시 영 점 오 퍼센트대 상승세를 보이고 있지만, 자, 아직까지 관세에 대한 여파가 자, 사라진 게 아니기 때문에 자, 다시 한 번 더 하락을 할 수 있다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자, 우리나라 증시 잘 보시면은 자, 상승을 할 때에도 자, 그리고 하락을 할 때에도 자, 언제나 뭐가 많습니까? 자, 빨강색보다 파랑색 캔들이 더 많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식의 캔들이 많다라는 얘기인데, 자, 우리나라 증시를 보시면 항상 시작하는 가격이 높고, 자, 그리고 이렇게 마감하는 가격이 더 낮습니다. 자, 통상적으로 이렇게 하락을 하는 가운데 우리가 단타를 하죠, 장중에. 자, 이렇게 단타를 하기 때문에 매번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는 거다. 자, 너무나도 당연한 결말이란 얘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안정적으로 매일 수익을 챙겨갈 수 있을까? 자, 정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자, 우리가 이 구간에서 매일같이 매도를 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이 원치 않아도 이렇게 수익은 저절로 따라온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거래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챙겨가야 되는 게 바로 종가입니다. 자, 이것만 여러분들이 잘 챙겨가신다라고 하면은 자, 계좌 수익 분명하게 바뀔 거다라는 거 자 말씀드리고요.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루에 평균 세 종목씩 자, 종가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사월 십칠일 오후 두 시 사십오 분에 드렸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한국선재를 드렸는데, 자, 매수가는 항상 이렇게 종가로 드립니다. 자, 종가로 드리기 때문에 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일단 동일합니다. 자, 그리고 시가 변동성에 매도하면서 단 한 명의 낙오자 없이 모두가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매수와 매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자, 가장 중요한 거 뭡니까? 자, 어떤 종목을 제가 선정을 해서 여러분들께 드리는지, 자, 이게 아마 제일 중요한 걸 거예요. 자, 아무리 거래 방법이 좋아도 자, 제가 이상한 종목을 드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여러분들 계좌는 당연히 마이너스로 갈 수밖에 없다. 자, 제가 이제 기본적으로 철저하게 이슈를 분석을 해서 자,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 자, 이런 걸로만 제가 선별을 해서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자, 여러분들은 매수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자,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고 그냥 마음 편하게 매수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 한국선재의 시가 변동성을 보시면은 자, 아침 시가 변동성 무려 이십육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백만 원 투자하셨다라고 하면은 자, 이십육만 원의 수익이 나온 거죠. 자, 근데 이런 수익이 절대로 운으로 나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을 이용해서 그대로 거래를 하는 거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이제 종가 베팅방에서 거래를 했다면은 누구나 이 수익 챙겨갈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자, 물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한가에 준하는 급등세를 잘 보여준 건 맞습니다.
자, 저랑 같이 종가 베팅방 거래하시면은 자, 평균적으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씩 매일매일 꾸준하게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자, 그 정도로 안정적으로 거래를 하고 있다라고 자 말씀을 드리고요. 자, 아무리 여러분들이 수익을 못 얻어가도 하루에 십 퍼센트씩은 챙겨갈 수가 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세 종목을 말씀을 드렸지만 자, 이 중에 하나씩만 거래를 해보셔도 됩니다. 자, 그래도 수익은 매일같이 쌓인다라는 얘기예요. 자, 하루에 십 퍼센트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이제 이십 일 동안 여러분들이 거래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아무리 못해도 최소한 이백만 원 이상의 수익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그럼 이거 가지고 뭐예요? 여러분들 계좌에 마이너스 난 종목도 많이 있잖아요. 자, 그런 종목들 비중 덜어내는 거예요. 자, 이거 가만히 들고 있는다라고 해서 절대로 본전 안 됩니다. 자, 제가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 우리나라 증시 자, 오늘자로는 양봉을 만들어주고 있지만 자, 아직까지는 관세 영향에서 벗어난 것도 아니다. 자, 그리고 이제 조기 대선 국면으로 자, 들어가게 되면은 정치 테마주들이 움직이면서 다시 한번 증시는 고꾸라질 거예요. 시장 불안정성은 여전하기 때문에 절대로 여러분들의 계좌를 방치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자, 저랑 같이 이렇게 딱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은 종가로 매수만 하시면 돼요. 자, 굳이 어렵게 아홉 시 이후에 이제 골머리 알아가면서 장중에 여러분들이 단타를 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단타하시면은 자, 마이너스 나면은 자, 가만히 보고 있다 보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금방 되죠. 강제적으로 장기 투자로 넘어가는 종목들 엄청나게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이런 악순환에서 벗어나야만 여러분들의 계좌가 바뀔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한국선재 일봉을 보시면은 제가 이 구간에서 드렸어요. 확대를 보시면은 자, 바닥권에서 드렸죠. 바닥권. 자, 일단 기본적으로 자, 매수 타이밍 놓칠 수가 없다. 자, 그리고 바닥에서부터 급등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매도 타이밍 절대로 놓칠 수가 없어요. 자, 매수만 했다 하면 모두가 똑같이 수익을 내는 게 가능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두 번째 종목 온코크로스 드렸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매수가는 종가로 드렸고요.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자, 매수가가 동일하다. 자, 그리고 모든 분들이 똑같이 아침 시가 변동성이 매도하면서 수익을 내고 있고 단 한 명의 낙오자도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슈는 제가 어떻게 드린다고 했죠? 철저한 분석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으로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온코크로스의 시가 변동성을 보시면은 자, 무려 이십오 퍼센트대 상승이 나왔죠. 자, 첫 번째 종목도 준상한가, 두 번째 종목도 준상한가. 자, 오늘의 종가 종목들은 자, 말 그대로 여러분들 잭팟이에요, 잭팟. 자, 여러분들이 이제 백만 원만 투자하셨다라고 하면은 자, 이 종목도 이십오만 원의 수익이 나온 거죠. 자, 그리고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자, 이런 수익 제가 철저하게 이슈를 분석을 해서 자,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는 거다. 자, 제가 이제 평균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자, 챙겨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자, 저랑 같이 이렇게 매일같이 꾸준하고 안정적으로 거래를 하시다 보면 자, 이런 대박 수익도 나는 겁니다. 자, 적게는 십 퍼센트, 자, 정말로 많게는 상한가까지 가요. 상한가. 자, 이렇게 거래하는 거 누구나 할 수 있는 겁니다. 누구나. 제가 운영하는 종가 베팅방 들어오시기만 하면 돼요. 자, 백만 원씩 하는 게 부담된다? 안 하셔도 돼요. 십만 원만 해보셔도 됩니다.
자, 눈으로만 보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면서 정말로 수익이 나는구나라는 거를 느껴보시라는 거예요. 자, 이 온코크로스 같은 경우는 제가 이 구간에서 드렸죠. 자, 마찬가지로 충분한 조정이 나와주고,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저가 구간 매수를 드렸다. 자, 이런 식으로 날아가고 있을 때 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 이렇게 준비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거래할 수가 있다. 자, 제가 총 세 종목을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 엠피를 드렸어요. 자, 엠피는 여러분들 매수가 종가입니다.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자, 모든 분들의 자, 이 매수가가 동일하다라고 자, 말씀을 드렸고, 자, 아침 시가 변동성의 매도라기 때문에 단 한 명의 낙오자 없이 수익을 내고 있다라고 강조를 좀 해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엠피의 시가 변동성을 보시면은 자, 이 종목 이십사 점 구 퍼센트 나왔죠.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십오 퍼센트에 준하는 수익이 나왔다. 자, 오늘 드린 세 종목 같은 경우는 자, 모든 종목이 다 이십오 퍼센트가 나왔어요. 이십오 퍼센트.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백만 원 투자하셨다라고 하면은 이십오만 원의 수익이 가능했다라는 거죠. 자, 오늘의 종가 베팅 초대박, 초대박 잭팟이 나온 겁니다. 전 종목이 이십오 퍼센트. 자, 그리고 제가 평균 몇 프로라고 그랬죠? 십에서 십오 퍼센트. 자, 그냥 거래하셔도 이 정도 수익은 나오고, 자, 이슈가 좀 더 강하게 부각이 되면은 이런 수익도 매일같이 챙겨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런 수익 운으로 나온 게 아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는 그냥 거래에 참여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수익은 저절로 따라온다. 자, 여러분들의 계좌를 바꿔가기 위해서는 자, 이거 저랑 두 달 정도는 꼭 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충분히 본전 이상으로 올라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종목을 매일같이 하루에 세 개씩 딱 정확하게 세 개씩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공칠삼에 삼오칠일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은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 자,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가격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일 차적으로 삼천육백 원 부근 현재가 진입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자 말씀드리고요. 추가적으로 조정이 좀 더 나와주게 된다라고 하면은 자, 하단에 삼천사백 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매수 가격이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오공칠삼에 삼오칠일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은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셔야 되는 테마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반드시 사야 되는 자, 이 테마, 테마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바로 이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런 내용이 있었죠. 자, 종전 멀었다라는 젤렌스키의 트럼프 더 이상 못 참는다. 자, 젤렌스키와 트럼프가 한판 붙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당시 종전 관련주들이 모두 다 급락을 했죠. 자, 트럼프가 아무리 종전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자, 이런 식으로 협상이 결렬이 되면서 종전 관련 테마들이 전부 다 모조리 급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바로 나왔던 내용이 자, 트럼프 젤렌스키와 충돌 후 우크라이나 군사지원 전면적으로 중지한다. 자, 계속해서 압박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 나와주고 있었죠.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섹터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종전입니다. 종전. 자, 백 퍼센트의 가능성으로 반드시 진행이 될 수밖에 없고, 자, 그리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협상 테이블에 대한 얘기가 지속적으로 나와줄 거기 때문에 자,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조정간에 매집을 해야 되는 섹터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는 가운데서도 이런 얘기가 또 나와줬습니다. 자, 트럼프 고위 관리들 젤렌스키와 광물협정 체결 관련해서 물밑 대화를 하고 있다.
자, 결국에 이 종전 관련해서 우리가 재건에 집중을 하고 있지만, 자, 결국 중요한 키워드는 광물입니다, 여러분들. 광물. 자, 이 부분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종전 관련 테마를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결정타가 한 방에 나옵니다. 자, 미국과 우크라이나 삼십 일 휴전의 동의, 자, 이 내용이 나왔어요. 자, 이제는 러시아하고만 소통이 끝나면은 자, 바로 종전으로 이어지는 하이패스가 열리는 겁니다. 자, 물론 이 과정 속에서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와 미국의 트럼프가 싸움을 했던 것처럼 자, 협상이 순탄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순탄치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는 기대감 속에 상승을 할 수도 있지만 뉴스 한 줄에 또 급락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자, 하지만 지금 현재 흘러가는 분위기를 보면은 백 퍼센트의 가능성으로 협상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개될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자, 이 재건 관련해서 자, 내용들, 종전 관련해서 내용들을 보시면은 자, 이런 종목들이 나옵니다. 자, 근데 제가 키워드를 뭐로 잡았습니까? 광물로 잡았죠. 광물. 광물과 자, 미국이 정말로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자, 이렇게 뉴스에 부각되는 이 내용들이 여러분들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종목은 자, 바로 종전, 광물 그리고 미국, 우리가 반드시 선점을 해야 됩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종목의 차트입니다. 미친 듯이 폭발적으로 매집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제대로 된 뉴스 부각이 안 됐다라는 거예요. 자, 왜 안 됐냐? 자, 광물 관련해서 종전과 엮인 거는 자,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지금 현재 이제 고작 이천 원대 수준인데 자, 변동성 한번 나와주면 최소 칠천 원까지는 올라가 줄 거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역대급 종목이다라고 자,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이름, 종목 이름이 궁금하신 분들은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자, 테마라고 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종목 이름 그리고 여러분들의 매수 가능한 가격까지 정리해가지고 자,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뉴스로 부각되기 전에 우리가 챙겨가야 된다라는 거 자, 강조를 좀 해드리고요. 자, 제가 앞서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하루에 자, 세 종목씩, 세 종목씩 종가 베팅 종목 보내드린다라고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아무리 업무가 바쁘신 분들도 참여만 하시면은 매일같이 십에서 십오 퍼센트 자, 아침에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남겨주시면 자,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까지 바로 자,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